안녕, 고양아.
복길이, 복길이.
코끼리.
복길아, 그 옆줄 잡아 당기지 마. 지가 스스로 나오게 해야지. 네 성질이 너무 급해.
응,
<laughs> 복길아, 무서워?
응, 응.
누나들 있네, 누나들.
남자예요?
응, 남자.
나 고양이 우는 거 처음 봤어.
응. 처음 봤어.
응.
뭔가 낯설어? 그래? 나와봐, 살살 나와봐.
아, 우리 나 오빠 눈, 누나 보이다.
무서워서 못 나온가 봐. 그냥 놔둬라니까. 지가 스스로 나와야 돼.
우리 여기에서 놀고 있자, 그러면.
누나들이네, 누나들.
하면 안 돼? 이제 남자. 이상한 지르거든.
자기 밑으로 숨는다는 게 거기서 좀 그렇게 기다려줘.
어, 나왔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응, 무서워?
아니야. 어머. 아니야. 아니, <laughs> 어떻게 가지?
그래봐. 네 목소리를.
복길아. 복길아. 응, 일로 와봐. 응, 무서워? <laughs> 무서운가 봐.
무설만 하겠다. 처음 나오니까
응, 복길아. 그렇게 무서워?
나오면 잘 놀 것 같고.
응, 엄청 명랑하게 잘 놀 줄 알았는데. 어머, 어머, 이봐, 스스로 오잖아. 무서운가 봐. 일로 올라오네. 응. 자, 복길이. 복길이 어디 보자. <laughs> 예쁘네. 복길아, 복길아. 누나야, 누나, 누나야. 어우, 얌전해.
너무 얌전해.
복길이 너무 얌전해. 집에서도 저렇게 얌전하면 좋겠어.
귀여워.
복길이가 다 물어가지고. 복길아, 복길아.
야, 야, 수정아, 수정아, 수정아.
<laughs> 복길아, 복길아.
재밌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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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집에 와서도 그렇게 얌전해야 돼. 응?
막 떨려.
복길이 막 들들 떨지?
응.
긴장되니까. 무서워, 복길아? 너 뭐 무서운 것도 있어?
안 들을 수도 있고, 요즘 무슨
복길이는 무서운 게 없어. 그지?
어, 손톱 내밀었어.
어, 떨어질까봐 잡으려고. 근데 손톱 원래 잘 안 내밀어.
꼬꼬.
예쁘다, 복길이 예쁘다 하네. <laughs>
우리 집에 또 두 마리가 더 있어.
네? 진짜요?
응.
이만한 거.
왜?
요 제일로 새끼야.
얘가 고양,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다 해봐, 그래. 그 큰 애를.
지, 다 이긴다고요?
응.
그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 거예요, 또?
더 있어.
세 마리.
합이 세 마리.
세 마리.
얘까지 세 마리. 응.
근데 두 마리 다 해봐, 그래. 지보다 두 배, 세 배 큰데.
아, 엄청 많다. 좋겠다. 그리고 너무 세다. 나도 이런, 이런. 얘한테 안아도
요것도 구조해 온 거야.
네?
구조.
육 일. 어떻게 육 일. 어, <laughs> 몰랐어, 순간.
물?
무슨 사람이 구조해 주신 거예요?
응.
저 이모가 구조해 왔어.
아, 진짜요?
응.
어떻게 했, 했길래?
며칠을 가서 구조를 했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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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다.
어머, 이제 누나한테 가보고 싶어. 친해졌어, 누나랑? 그래?
비유살은 좋구만.
누나 냄새 맡아볼 거야? 그래, 맡아봐.
저기, 저기. 됐어! 계속 보이는
응, 또 놀래. 자기가 앉아있으니까.
아이, 아파, 허리가.
그래.
언니들하고 놀아. 어, 누나들하고.
누나들하고 놀아. 누나들이 좋지 뭐. 젊으니까.
꽉 갖고 있어야 돼.
그치? 응, 어머, 어머, 웃긴다.
이런 데를 이렇게 만져줘 봐봐.
아, 웃긴다. 거기로 숨는 거지, 자기는.
아이고, 허리, 허리, 허리. 나 놔둔다.
응, 거기가 안전한가 봐.
아이. 아, 너무 귀엽다. 아, 나도 이런 건.
거기가 좋은 거야. 처음 보는 누나인데도 좋은 거야. 얘는 붙임성이 좋은 것 같아.
그들이 이뻐인 줄 알고 그래.
응, 그러니까.
싫어하지 않잖아, 애기들이. 이뻐 좋아하는.
아, 냄새도 좀 하죠.
이뻐하는 줄 알고.
<laughs> 내가 말해.
<laughs> 복길아, 복길아, 귀엽대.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제발.
복길이 아직까지 어리둥절하지?
몇 차야?
어리둥절.
누구 집은?
네?
몇 차?
저는 백이 번.
어, 저
복길아, 복길아.
우리
복길이 이름 좀 불러줘요.
지우한테 자랑할까? <laughs>
<laughs> 복길아.
끼라. 고기라.
사진 찍어갖고 자랑해줘.
둘 다 밖에서
아, 사진을 찍을 수가 없.
나는 못 찍어.
고기라.
근데 지우한테 저, 영상 전화해가지고 자랑해버릴까?
어, 자랑해.
아, 사진을 왜 못 찍어?
아, 혹시 친구한테 보여줘도 될까요?
사진
그럼.
친구가 고양이를 좋아하긴 하는데 키우고 싶어 하는데
응. 응.
어, 엄마가 알레르기가 있어서.
못하게. 응.
그리고 아까 계속 자랑을 해가지고
일로 와!
응.
저희도 자랑하려고요.
일로 와! 일로 와줘!
<laughs>
자기도 고양이 자랑했어?
일로 와줘.
그래?
왜 일로
응.
넣었다.
안 오니?
엄마한테 와.
혹시.
그래, 엄마한테 와. 응.
아까 여기 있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음, 그래야지.
응?
어리둥절.
발톱이 잘 안 보이네.
응, 원래 발톱이 있는데 이렇게 숨겨. 자기 발톱에 상하지 않게 하려고.
끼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냄새를 좀 맡아.
복길이 이렇게 하고 나면 좀 얌전해질까나?
끼라.
집에 가면 좀 얌전해질까?
과연.
집에 가면 안 얌전해.
이리 와봐, 복길아. 아니, 아니, 잠깐만.
너무 말갈량이야.
이제 나오.
이모가 말했잖아. 이만한 큰 고양이 두 마리 다 해본다.
어, 오, 맞다.
응, 또 간다.
너가 좋은가 봐.
에이, 알아서 먹네.
그런가 봐.
네가 좋은가 봐.
<laughs> 웃긴다.
아닌데? 잠깐 잡지 마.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
<laughs> 자기 집.
가방에, 가방에.
아, 자기 가방으로.
집에 가고 싶어?
못 들어간다. 아니야, 자랑을.
집에 가고 싶어. 그래? 그래, 집에 가자.
난 집에 가기 싫어. 가지 마.
집에 가고 싶은가 봐.
나랑 놀자.
지가 스스로 들어갔어.
같이 놀자.
네. 또 나온다, 이제.
이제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또 내일 와야지, 복길아. 가자. 이제 또 내일 와.
내일도 제가 과연 올 수 있을 것인가. 내일도.
이제 내일 오자.
아, 나 내일도 놀 수 있었으면.
누나들 빠이빠이해. 누나들 빠이빠이.
안녕, 복길아. 손.
복길아, 누나들 빠이빠이해.
복길아, 손.
<laughs> 복길아, 손 악수해. <laughs>
누나랑 악수하자.
악수, 악수.
만졌어, 이걸로.
그래.
구멍에 들어가가지고 만졌어.
잘 안녕, 다음에 또 보자.
가자. 또 보자.
진영이 눈
바이바이.
진영이 눈 이거 맞.
그거 안에서 풀어버려야 된다고.
놔둬봐, 이제. 이제 조금 얌전해졌겠지. 코끼리. 어때? 누나들한테 잘해, 이제. 응? 누나들한테 잘해. 복길이만 데리고 갔다 왔으니까. <laughs> 벌러덩했어? 지쳤냐? 벌러덩 했어?